마지막 좀 기회를 드리고 싶습니다. 최선영 수사관님, 네.
네.
그러면 칠월 십칠일에 이 개수하고, 어, 십이월 십칠일에 개수하고 계장님 캐비넷에 있다가 십팔일 날 수리를 하신 거죠?
십이월 십칠일 날 계십니까? 네. 네. 네, 맞습니다.
김정민 수사관에게 수리할 때 이 비닐 팩, 에, 팩, 랩핑된 비닐 관봉권, 띠지, 그리고 고무줄로 묶인 세 종류의 현금 돈다발을 김정민 수사관에게 수리했고요.
네, 맞습니다.
하지만 거기 그 과정에서 어떤 추가로 뭐 어떤 영수증, 영수 처리가 된 건 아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때 줄, 이 분명히 인계를 접수를 잘 하신 거죠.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접수하시면서 원형 보존 해달라고 세 차례 정도 이야기하셨다고 보고서에 했는데,
아, 제가 말씀드린 건 아니고 저희 방에 이주연 계장님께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때도 했고, 최선영 계, 그러니까 이, 이선영, 예, 최선영 계장은 얘기 안 했고요. 최선영 수사관은
네, 저는 따로 당부를 안 했고, 네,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러 차례 했다는 거예요. 이, 이주연 계장 같은 경우는 한 세 차례 정도라고,
세 차례라고 저희는 생각을 했는데 십이월 십칠일 날 김정민 수사관이 병가였다는 사실을 나중에 알았습니다. 그래서 십이월 십팔일 그리고 십이월 십구일 최소 두 차례 정도는 네, 네.
두 차례, 김정민 수사관에게 두 차례 정도 됐고, 그럼 아마 십칠일 날은 남경민 수사관이 그 얘기를 들었는데 인계를 자, 제대로 안 했겠네요. 남경민 수사관은 그 원형 보존 지시했다고 들었다고 했죠. 저번 청문회 때.
십칠 일, 십칠 일에는 그런 지시 없었습니다.
십칠일 개수할 때는 안 들었고 십팔, 십구일 들었어요. 그러면 두 차례네요.
네네.
그러면 나, 김, 이 김정민 수사관도 원형 보존 지시는 기억난다고 했어요. 그렇죠? 원형 보존 지시 받은 건 기억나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원형 보존 지시를 받으면서 기억이 나는데 이 랩핑된 관봉권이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말은 기억이 나는데 그 물건, 물질이 기억이 안 난다는 거예요. 심지어 십이 년 근무한 본인 이 지금 팀에 있었던 과장, 사건 과장도 십이 년간 근무하면서 관봉권 한 번도 보지 못했대요. 저도 한 번도 못 봤어요. 근데 김정민 수사관은 보고도 원형 보존 지시라고 해서 아, 이게 원형이 뭐지? 라고 하면서 접수를 받았는데 그걸 기억 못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본인이 이제 훼손하게 되는 거예요. 아셨죠? 본인은 기억 못하면 기억 못한 대로 평생 억울하게 사시는 거예요. 다 뒤집어 쓰고. 해임되셔서, 아니 금고 이상형의 중고 아주 중요한 과실이기 때문에 당연 퇴직 사유예요. 선고유예, 집행유예 받아도. 알게, 아시겠죠? 지금 최선영 계장이나 제가 보기엔 씨씨티비 다 접수 제대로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마 최-, 최재형 검사도 아마 좀 다른, 다른 잘못은 제가 지적은 하겠지만 접수는 십이월 십구일까지도 수리 취소 요청을 할 때까지도 지금 접수는 제대로 된 걸로 보이거든요. 절차상.
네. 시간 더 드리세요.
과정에서 혹은 지금 영치계로 가는 과정에서 김정민 수사관이 훼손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뭐 본인은 뭐 몰라도 돼요. 기억 어차피 못 하시니까 왜 자기가 왜 지금 해임됐는지도 모르고 왜 집행유예 받는지도 모르면서 아마 강제 퇴임 당, 퇴직 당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본인이 억울하면 뭐합니까? 본인이 자기 스스로를 입증하지 못하는데. 최재현 검사님, 뭐 수사 자신 있다, 아니 입증 못하시면 그렇게 당-, 하실 거예요. 아마 그리고 국정감사 내내 불러오실, 불려오실 겁니다. 아마 저희, 제가 증인 신청했거든요. 그 최재현 검사님, 그 수사 자신 있다고 하셨는데 최소 여섯 가지 정도의 의구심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압수물품에 대한 지문감식하지 않은 것. 그리고 두 번째는 압수물 목록에 띠지나 관봉권 스티커 형태를 구체적으로 적시하지 않은 것. 물론 여러 가지 과정에서 원형보존 지시까지 했는데 내가 굳이 압수물 목록에 이거까지 써야 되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검사 생활 일, 이 년 하신 것도 아니고 남부지검에서 지금 김정민 수사관은 그게 관행적으로 해왔다는 거예요. 자기는 다 띠지 떼고 다 돈 셌다. 본인 지금 진술 답안에 써 있거든요. 그리고 세 번째는 구속영장 기각당할 때 사유도 너무 한심합니다. 저는 고의로 혹은 좀, 좀 태만으로, 직무 태만으로 구속영장 기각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어떻게 날짜와 금액과 방법을 이 구체적으로 적시하지 않고 특정하지 않고 구속영장을 신청합니까? 저는 그 부분 이해가 안 가고요. 네 번째는 인계할 때 어떤 수사팀에 다 인계했다고 하지만 보고 누락 일단 일월 구일 날 이 보고 지휘체계에 보고하지 않으신 것, 그리고 심지어 인계하면서까지 보고하지 말라고 하신 것 자체가 본인의 혐의를, 어, 스스로 인정하거나 은폐하려고 했다라고 보고요. 이 다섯 번째, 그리고 압수물품을 왜 수리 취소를 합니까? 본인 캐비넷에 왜 놔둡니까? 그것도 저는 이건 좀 소명하셔야 될 것 같고요. 여섯 번째, 지금 모든 수사관이 저한테 얘기하는 게 한국은행에 문의를 해서 추적 어렵다 나가니까 검찰이 네 하는 검찰이 검사가 없다는 겁니다. 한국은행에 확인할 때 보통 추적 어렵다고 하더라도 어떤 추적이 어떻게 구체적으로 최소한의 이 발권자나 발권 당일이나 그때 이 입출입 기록이라도 있을 거란 거예요. 최소한 이 한국은행에 한국은행에 관봉권이 나갈 때는 한국은행 입출입 기록이라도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도 안 하시고요. 그래서 최소 제가 보기에 지금 오늘 질의 과정에서 여섯 가지의 의문점이 생기는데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자신 있게 수사를 잘했다고 하시는지 도저히 이해가 안 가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본인께서 검찰에 다시 돌아가셔서 본인 이 소명을 위한 최소한의 여섯 가지는 소명하셔서 인터뷰를 하시든지 아니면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질의 마치겠습니다.